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어, 신유진 아나운서, 학창시절을 한번 생각해보면 어른들이 무슨 말 할 때 가장 좀 그 얘기가 듣기 싫었나요?
네. 음, 글쎄요.
네.
학생 때는 뭐 공부하라는 얘기가 제일 스트레스죠.
그렇죠. 저도 그랬는데요.
네, 네.
요즘 학생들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음.
요즘 학생들은 어른들이 너 커서 뭐 될래? 너 뭐 하고 싶냐?
아, 네.
이런 얘기를 가장 좀 듣기 거북스러워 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한 청소년 토론 프로그램에서 학생들에게 물어봤더니 학생들은 아직 꿈이 없기 때문에 예, 대답하기 참 힘들어한다고 하네요.
어, 네. 꿈이 없기 때문에. 아, 슬픈 얘기네요.
그렇죠. 예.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얼마나 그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하면 자신의 꿈에 대해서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요, 자신의 꿈에 한 발 더 먼저 나가 있는 학생들, 그 대단한 열정을 갖고 있는 학생들을 한번 만나볼 텐데요.
네.
김슬아 리포터가 그 학생들 저희에게 소개해 준다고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에디슨, 비달사슨, 그리고 박세리 등이 아마 이곳에서 탄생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달려가고 있는 특별한 공부를 하고 있는 이색 고등학교 학생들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함께 가보시죠.
하겠습니다.
미용고에 이어 평생교육시설 학교로 정평이 나 있는 부산의 이색고등학교를 찾아가 봤는데요. 수업을 위해 학생들이 모인 이곳은 이 교실이 아닌 실내 골프 연습장.
어떤 수업이에요?
네, 저희 지금 수업 다 끝나고 골프 전공 수업 알아보고 있어요.
골프 전공이요?
네.
이곳이 바로 이 전국에서도 좀처럼 찾기 힘든 골프 전문 고등학교라고 합니다.
오전에는 보통 교과 수업을 하고 오후에는 어, 전공 교과 수업을 하는데 어, 골프 전공 학생들은 이렇게 연습장에 와서 연습도 하기도 하고 일주일에 일 회 내지 이 회 어, 필드에 가서 실전 연습을 하게 됩니다.
부산 골프고등학교는요, 한국 프로골프협회에 등록된 정회원들이 학생에게 골프 수업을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학생들의 실력이나 만족도는 그 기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제 친구들도 그렇고 선후배들이랑 전문적으로 이렇게 같이 공 치고 이제 골프에 대해 같이 연구하고 한 번씩 스크린도 치면서 이제 다 같이 연습을 하니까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좋은 선생님들도 많고 해서 뭐 골프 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고 전 어른 돼서 제가 원하는 자격증 따가지고 골프 사업에 종사하고 싶어요. 그런.
그리고 연령대는 다르지만 향하는 목표만큼은 십 대들과 다르지 않은 이분들.
Good shot. 요때 어깨에 힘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오케이.
바로 골프고등학교의 성인반 학생들인데요.
그 골프를 주무기로 해가지고 어, 골프를 배우시고 또는 뭐 그 이외에 나머지 뭐 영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수업들을 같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력도 취득하고 그 다음에 자기 개인 취미도 살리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자, 골프 칠 때 우리 팔로스루는 무슨 라인? 예, 이 C 라인 나와야 됩니다.
골프고는 이렇게 성인반도 함께 운영하면서 만학도들의 꿈도 함께 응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집에 있을 때 무료하기 짝이 없었는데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뒤늦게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공부도 하고 골프도 배우고 참 좋은 음, 인연이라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프고에서는 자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올해 한국 여자 프로골프 선수로 입단한 김보령 학생. 얼마 전 그녀는 쟁쟁한 프로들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보령 학생은 이런 결과를 낳기까지 학교의 도움이 참 컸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더 성장할 수 있었고 더 성숙해질 수 있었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골프라는 게 참 인내도 많이 필요하고 승부욕도 필요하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면서 그것을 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부산 골프고등학교 학생들이 골프만 치는 게 아닙니다. 하루 두 시간, 전교생 모두에게 운동 시간이 주어져 자신의 전공 분야를 개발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기도 하는데요.
야, 실력이 정말 대단하네요.
네, 뭐 골프, 태권도, 아이고 이건 또 유도 아닙니까? 무슨 정말 전문 체육인 양성소가 따로 없네요.
위로, 위로 당기라. 다시 꽉 잡고 소매를 사십오 도 위로. 알겠지?
그래서 학생들은 이런 수업을 통해 능력 있는 체육인으로 성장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된다고 합니다.
저 아무것도 유도에 대해서 모르다가 네, 하게 되니까 일 단, 이 단도 따고 앞으로 이제 나중에 미래에 제가 운동적으로 이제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게 이 학교거든요. 그래갖고 하다 보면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제가 사 단까지만 이제 따면 관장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까지 갖출 수 있어가지고 무슨 매력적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르지만 나만의 꿈을 찾기 위해 열정을 불태우는 이색 고등학교 학생들. 앞으로도 그들의 도전이 빛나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색 고등학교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뭐 저도 아이가 아직 어리기는 하지만 부모 입장으로 봤을 때 이 학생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냥 맹목적으로 공부를 하기보다 어떤 자신의 확고한 꿈을 갖고 거기에 열정을 갖고 도전을 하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어쩌면 또 발명이나 골프나 미용 이런 것들은 공부랑은 좀 거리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또 학생들이 좋아하는 일을 꿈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학교가 있다라는 게 학생들에게는 참 반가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또 부산에는 이 밖에도 뭐 다양한 고등학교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 창의적인 영상예술 인재를 양성하는 영상예술고, 그리고 과학고, 원예고, 컴퓨터 과학고, 컴퓨터 과학고까지 이 다양한 분야의 고등학교들이 많은데요. 이 꿈을 찾을 준비가 되셨다면 이 문을 꼭 한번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네, 뭐 학생들뿐만 아니라 아까 보셨죠? 그 골프 고등학교의 성인반.
네.
네, 꿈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또 언젠가 이 꿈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아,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